제주항공 참사 희생자분들의 명복을 빕니다. 무안항공은, 무안공항은 이천이십삼 년 활주로 공사를 삼천이백 미터까지 연장하는 예산을 국회에 올렸지만 예산은 매년 삭감됐습니다. 돈보다 사람의 생명을 중시하는 대한민국 사회를 반드시 민주노총이 만들겠다고 결의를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새해가 밝았습니다만 대한민국 사회는 여전히 내란 중입니다. 윤석열을 즉시 체포, 구속하고 파면할 수 있도록 민주노총이 앞장서 투쟁하겠습니다. 문재인 오 년의 평가를 거울 삼아 윤석열 파면을 넘어 노동자가 존중받는 사회 대개혁, 개헌을 통해 제칠 공화국을 열어가겠다고 결의합니다. 교육, 의료, 주거, 돌봄, 일자리는 불평등 해소를 위한 대한민국 국민의 오 대 기본권으로 헌법에 반드시 담아야 합니다. 비정규직 철폐, 동일노동 동일가치, 직접고용, 무기고용 원칙을 헌법에 담아야 합니다. 노조법 이, 삼 조, 교사 공무원의 노동기본권, 정치기본권을 제헌헌법 수준으로 복원해야 됩니다. 우리 노동자들이 앞장서 노동자들의 권리가 대폭적으로 강화할 수 있는 칠 공화국을 함께 열어갑시다. 오월 대동세상 주먹밥은 선결제로 부활하고 있고 시민군은 응원봉으로 부활하여 내란수계 윤석열을 응징하고 있고 민주주의를 지켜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광주는 어떻습니까? 지지엠 노동자들은 헌법적 권리를 박탈당하고 있습니다. 민주노총 사무공간은 사무공간이 없어서 길거리로 내몰릴 처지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오만 조합원을 믿고 반드시 이 문제 해결하겠다고 동지들과 함께 약속합니다. 동지들 힘 모아 주십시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개헌을 통해 반드시 노동이 존중받는 사회, 새로운 사회 대개혁 함께 열어갑시다. 고맙습니다. 투쟁!